밤새 친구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벌써 몇 월이죠? 5월달인데요. 이제 여름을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름이 되면 열매를 맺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귀한 열매를 맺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PPT 내 앞에 있죠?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계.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12장 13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다윗이라는 성경 인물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모르는 친구들은 없을 거예요. 다윗은 우리 친구들이 다 알고 있듯이 위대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윗도 하나님 앞에 악한 죄를 지었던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 이야기는 다윗이 어떤 죄를 지었고 죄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부하들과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갔을 때 다윗은 궁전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갑자기 다윗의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들어왔을까요? 바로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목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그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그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주 악한 죄를 품게 되고 우리아의 아내와 잠을 청하게 됩니다. 우리아 아내는 임신을 하게 되는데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다윗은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내게 됩니다. 어디로 보낸다고요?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기 위해 자기 부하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편지 내용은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먼저 앞세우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 있어 라고 다윗이 편지를 보냈어요. 누구를?
누구를 앞에 세운다고요? 우리아를. 우리아는 전쟁터에서 먼저 앞으로 나아갔고 결국 죽고 맙니다. 다윗은 백성과 신하를 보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보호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자신의 신하를 죽이고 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다윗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였고 나단 선지자에게 질책을 듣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들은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회개 이후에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벌을 주셨어요. 먼저 우리아의 아내를 통해 낳은 첫째 아들이 죽게 되고, 이 아이가 죽지만 하나님은 곧 해의 열매를 여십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통해서 두 번째 아들을 주셨는데 누구일까요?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누군지 알아요? 솔로몬의 지혜로 다 알고 있죠? 그 아들이 바로 솔로몬이에요. 이렇게 다윗이 죄를 짓고 음란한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낳은 아들이 있어요. 마지막에 낳은 아들이 솔로몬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정리를 할 건데요. 이 다윗 왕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위대한 인물이었어요. 그쵸? 근데 이 다윗 왕은 참 좋은 면도 있었지만 반대로 어두운 면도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윗이 죄를 안 지을 것 같아. 다윗은 평생 죄를 안 짓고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며 정말 정직하게 살아갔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만 다윗도 우리처럼 엄청나게 악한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잖아요. 그쵸? 우리도 실제로 사회에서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간음하는 거, 그쵸? 간음이 뭐예요? 다른 사람이 있어요. 어떤 다른 사람이 있는데 그 여자가 남편이 있어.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내를 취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간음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다윗이 똑같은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이 우리아의 아내, 우리아가 남편이죠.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가 밧세바라는 사람이에요. 이 밧세바라는 여인이 이 목욕을 하는 장면을 보고 다윗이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너무 아름다워서 이 밧세바란, 우리아의 아내 이름이 밧세바죠. 이 밧세바랑 잠을 자게 돼요. 잠을 자게 되면은 임신을 하게 되죠. 임신을 하게 돼서 우리아의 아내가 임신을 하게 되는데 이 다윗이 왕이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있죠. 그 우리아를 죽이게 됩니다. 전쟁터에서. 그래서 결국은 벌을 받게 되고, 벌을 받지만 하나님이 이 죄를 회개한 자에게는 용서해 주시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솔로몬이 났잖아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은 죄를 지은 적이 있어요? 악한 죄를 지은 적이 있어요? 전도사님도 악한 죄를 지은 적이 너무 많아요. 이 다윗과 저도 물론 사람이잖아요. 인간이어서 정말 주님 앞에서 죄를 지은 게 너무 많아요. 다 똑같잖아요. 그쵸? 다윗도 의인이 아니에요. 죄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의인이 아니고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들이 있다면 다윗 왕처럼 진정으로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잠시 3분 동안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배하는 가운데 사실 겉으로는 드러나진 않지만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 죄로 물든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숨기지 말고 다윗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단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깨어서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반주 잠깐 해주시고 잠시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못 들어도 괜찮아요. 이해를 못해도 괜찮지만, 우리가 지식으로 받아들여도 괜찮지만 더욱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리고 그 죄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악한 것인지 우리가 비로소 알게 되고 그 죄를 주님 앞에서 낱낱이 회개하게 될 경우에 우리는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저 하늘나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